천안 칼슨 그레이시 현수혁 선수랑 팀 제이 소속의 황호진 선수입니다. 어우, 로우 킥이 둔탁해요. 어우, 프론트 킥. 어, 원투 걸렸어요. 태클 들어가면서 single leg. 자, guillotine 아래로 내려갑니다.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힘 많이 빼지 마. 힘 많이 빼지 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말라고.
어, guillotine.
힘 빠지, 힘 많이 빼지 마. 지금.
자, 지금 한 팔 들어가 있고, 아, 케이지 등지기 하고. 자, 케이지를 지렛대로 해서 guillotine을 걸려고 했는데 실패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거의 잡혔잖아. 팔, 팔, 파야지. 팔, 팔 파야 돼. 팔 파야 돼.
자, 그래도 submission catch 시도는 좋았는데 방금 전에 선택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서로 겨드랑이 싸움 해주고 있습니다. Knee kick.
팔부터 펴, 팔부터 펴, 팔부터, 팔부터 펴. 돌아가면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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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knee kick. 어, 로우 블로우인가요? 현수혁 선수와 황호진 선수의 경기입니다. 천안 칼슨 그레이시, 현수혁, 팀 제이, 황호진 선수입니다. 저도 피자 하나만 주세요. <laughs> 배고파. 바나나 하나 먹었어 오늘. 이따 저녁에 피자 먹어야 되나? 응. 살을 잘라서 드려야 되나요? 어우, 과다출혈이 걱정되기 때문에 그냥 굶겠습니다. 자, 다시 이어집니다. 로우 블로우 때문에 잠깐 쉬는 시간이 있었고요. 프론트 킥. 어우, 펀치 크로스. 버벅 소리가 나네요.
십 초.
싸워, 싸워, 오케이. 안정, 안정적이게, 안정적이게.
자, 이렇게 라운드 종료. 서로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모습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보통 글러브 터치하거나 그냥 너, 넘어가는데 서로 목례를 했습니다. 아, 이거는 아마리그라서 복싱 글러브로 합니다. 아까 이제 언더리그 같은 경우 이제 pounding용 글러브로 바꿨었죠.
왼손 바짝 올리고, 왼손 올리고.
황호진 선수와 현수혁 선수와 이 라운드입니다. 이십이 경기 아마리그 남성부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왼손으로, 왼손, 왼손 맞춰야 돼, 왼손. 왼손 맞춰야 돼, 왼. 바짝 하지 말라니까, 왼손 맞춰, 왼손.
펀치 연타하면서 클린치.
안 맞. 몸 걸어봐.
겨드랑이, 왼손 겨드랑이, 겨드랑이 잡지 말고 왼손 겨드랑이다. 그렇지, 왼손 겨드랑이. 괜찮아, 왼손 겨드랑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타려고 하면 돼, 계속. 왼손
힘 너무 많이 빼면 안 돼.
왼손 겨드랑이 파야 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왼손 겨드랑이 계속 하면 돼. 왼손 겨드랑이 파야 돼. 오른손 붙잡지 말고 왼손, 왼손 겨드랑이 파야 돼.
어, 하지 말고, 하지 말고.
그렇지. 훈련해, 훈련해. 괜찮아, 괜찮아. 넘겨도 되겠다. 넘겨도 되겠다.
자, 황호진 선수가 지금 상대방 다리 사이에다가 자신의 다리를 넣어놓는 상황이기 때문에
돌려야지, 돌려야지, 당겨, 당겨, 돌려야지.
한번 넘길 수 있는 기회도 있었지만 불안정하죠.
안 돼. 오케이.
저것보다는 상대방 뒷목보다는 상대방 겨드랑이에 파고 있는 팔이 더 좋아요.
왼, 왼손 맞춰야지, 왼손, 왼손 맞춰. 오른손 맞춰.
시도는 좋았습니다.
왼손 맞춰.
바짝 잽, 바짝 잽.
왼손.
바짝 잽.
싸워, 임마.
그렇지. 킥 안 차도 돼.
싸우라고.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승혁이 들어가야 돼. 승혁이가 들어가야 돼.
그렇게 한 번 더. 원투. 어, 어퍼컷.
클린트 잘 나오고 있거든. 넘어지지 마도 돼. 왼손, 왼손.
자, 저기 뒷목 잡고, 아, 저, 아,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왼손으로.
하프가드.
왼손으로 계속 줘, pounding 계속 줘.
왼손으로 밀어. 괜찮아.
계속, pounding 계속.
앞서.
Pounding 해, 임마, pounding.
나가면 돼.
Pounding 치라고.
계속 밀면서.
Pounding 쳐, pounding.
네, 규희진님 안녕하세요. 현수혁 선수와 황호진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거의 끝에 지금 다 왔어요. 아마리그 거의 끝에 오고 있습니다. 오늘 대회 종료가 얼마 안 남은 시점 이십이 경기입니다. 천안 칼슨 그레이시 현수혁 선수와 팀 제이 황호진 선수와의 경기 판정입니다.
네, 이번 경기는 심판은 일 대 일입니다. 첫 번째 천안 칼슨 그레이시 현수혁 선수 승리입니다.
이 대 일 판정승으로 현수혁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